온실은 겨울에 냉해를 받지 않고 작물을 재배하기 위한 설비로서 보통 삼중 프레임에 삼중 비닐막, 수막시설, 이불 스크린을 설치합니다. 또 여기에 석유나 전기 열풍기로 보조가온을 하는 경우에는 많은 시설 비용과 난방비가 발생합니다. 본 특허 온실은 이중 프레임과 개폐식 이중 통 비닐막, 햇볕이 통과되는 유동성 단형제, 즉 버블로 외부 기온을 차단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겨울철 햇볕으로 이십오 도 이상 가온된 온실을 유동성 단형제, 버블로 차단해서 보온하기 때문에 추가 난방이 불필요할 정도로 탁월한 단열 및 보온 효과가 있습니다. 전천후 온실은 지붕과 사면 둘레에도 단열층을 만들기 위해서 좌우엔 이중 프레임으로 단열 버블 공간을, 전면과 후면에는 삼중 프레임으로 단열 공간 및 기계 배치 공간을 구성해야 합니다. 또한 거품액의 저장 공간은 반드시 수평 시공해야 합니다. 온실을 냉방하는 가장 효과적이고 저렴한 방법은 지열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지하 일 점 오 미터 이하의 지열은 중동 사막이나 한국이나 십오 도씨 내외로 비슷합니다. 전천후 온실의 기능을 위하여 온실 부지의 길이 방향으로 지하 일 점 오 미터 깊이의 도랑을 파고 지름 칠십 센티미터 티에이치피관을 쪼개어 엎어 매설하여 터널을 구성합니다. 터널 양단에 지상으로 연결하여 한쪽은 송풍구, 다른 한쪽은 배풍구로 사용하고 칠, 팔월 더운 실내 공기를 지하 터널로 통과시키면 열 교환되어 온실 공기는 이십오 도씨까지 냉방할 수 있게 됩니다. 버블의 원료인 비눗물이 바닥면과 중방의 물받이에 모두 일정한 높이로 유지될 수 있도록 반드시 수평 시공해야 합니다. 또한 일중 지붕과 이중 지붕도 각각 동일한 높이로 시공해야 합니다. 거품자루 하단부에 비눗물을 저장하고 비눗물에는 거품 튜브가 내장되고 고압의 바람을 거품 튜브에 불어넣어 대량의 거품을 단시간에 생성합니다. 생성된 거품은 가벼워서 거품자루 상부까지 채워지지만 일정 시간이 경과하면 비눗물로 변해서 아래로 흘러내려 제자리로 돌아오기에 반영구적으로 비눗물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중 지붕의 거대한 거품자루는 이중 프레임 지붕 상단에 길이 방향으로 설치된 회전축에 권치롤러를 장착하고 거품자루 지지대에 견인줄로 묶어 상하로 이동되고 측벽의 거품자루도 측벽에 설치된 회전축과 권치롤러에 의해서 상하로 개폐됩니다. 송풍기는 십 분 정도를 가동한 후부터는 약 십오 분 멈추고 일 분 가동을 디지털 타이머 기능으로 마침 설정 시간까지 무한 반복해서 거품을 유지합니다. 도시농업 유한회사의 전천후 온실은 중동 사막의 고온 지역과 러시아의 저온지대까지 연중 농작물을 생산할 수 있는 농업혁명을 이룰 것입니다.